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나강수입니다. 엄지척 부동산이요. 오늘은 그 수성 1가 지역에 있는 태왕 하이츠 리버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태왕 리버뷰 위치는 지도를 올려놨습니다. 지도상으로 보시면은 수성교 아시죠? 신천에 있는 수성교, 그 다음 대봉교, 대봉교하고 사이에 있는 태왕 리버뷰인데 수성교 쪽으로 조금 더 가깝습니다. 그리고 지하철 2호선 대구은행역과 이 밑에 남쪽으로 보시면은 남쪽에 보시면은 그 지하철 3호선이 있습니다. 세대수는 288세대입니다. 태왕 리버뷰는 신천을 경계에 두고 좌측에는 중구고 오른쪽에는 수성구입니다. 이 태왕 아파트 정문입니다. 정문이고 들어가면은 이제 이 태왕 아파트 전체적인 개요는 세대수는 288세대, 낮은 층이 15층 동이 있고 19층까지 있습니다. 낮은 층 동이 15층이고 최고 높은 층은 19층입니다. 2004년 2월 입주 준공일입니다. 이제 세대당 차가 1.38대 주차 가능하고요. 용적률은 244%, 건폐율이 57%죠. 땅이 이제 아파트 부지가 100평이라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1000평이라면은 57%니까 건물 그 위에서 바라봤을 때 건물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57%니까 570평이죠. 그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평형대가 107, 요 32평이죠. 32평 ABC형으로 나누고, 그 다음 44평 A형, B형으로, 56평 그 185평방미터 이런 식으로 있고요.
그 다음에 이 단지 안내도 보시면은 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01동, 102동, 103동, 105동. 사자는 죽을 사자라고 이제 104동은 없는 모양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태왕 아파트 가보시면은 101동하고 103동 사이에 바닥에 아파트 이제 태왕 리버뷰 상징 조형물이 이런 식으로 사진처럼 있습니다. 이날 제가 사진을 촬영할 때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보도 땅들이 촉촉해져 있는 상태였는데 이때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. 비온 뒤에 그 맑은 공기와 신선한 바람은 상당히 마음을 흡족하게 했는데 촉촉했습니다. 이제 가을 초입에 들어가니까 좋았겠죠. 요 이제 사진 이미지는 101동 앞입니다. 101동 앞에 요 이제 필로티 구조로 1층은 전부 이제 주차장으로 되어 있죠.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요 동마다 카트기가, 차량 카트기가 진출입을 이렇게 열고 닫는 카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 이제 이 동 101동, 102동 다 요 위에는 이제 정원과 어린이 놀이터, 이제 주민들이 산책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배치되어 있고, 이 위에는 차가 주차가 불가합니다. 다음 그 101동과 102동 사이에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. 관리사무소 있고, 그 다음에 그 ATM기도 대구은행 ATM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. 그 다음에 105동 앞에 이제 여기는 보도 도로고요. 그 다음에 요 이제 앞에 요 소나무가 이제 심겨져 있고, 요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인도블록이 깔려져 있으면서 사이사이 이렇게 잔디가 파릇파릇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촉촉한 날씨에 아주 보기가 좋았고 기분이 흡족함을 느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102동 앞이죠. 102동은 그 전평형이 44평형입니다. 마찬가지 차량 그 진출입을 통제하는 카트기가 설치되어 있고 차가 주차되어 있죠. 예.
이제 건물이 높은 건물이다 보니까 제 카메라 성능이 저 멀리서 찍으면 모르겠지만은 가까이서 찍으니까 이런 식으로밖에 촬영을 할 수 없었습니다. 전체를 다 찍지는 못했습니다. 마찬가지 그림이고요. 다음에 이제 그 지상 필로티 구조로서 1층에는 이제 차량 주차장으로 쓰고, 또 그 주민들 이제 지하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태왕 리버뷰 이제 그 좀 남쪽으로 조금 이제 도로 따라 가면은 롯데캐슬 출입문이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이제 32평 ABC형이 있고 44평 ABC형, 이제 56평 돼 있는데, 요 이제 평면도는 32평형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요 32A형인데 요 한 36세대 정도 되고, 다음 요 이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된 금액을 이렇게 이제 발췌해서 올려놨습니다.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9월 달에 요 32평형 A가 두 채가 팔렸는데, 요건 이제 그 KB 부동산 시세입니다. 그죠? 예, 실거래가는 아니고 시세입니다. 이제 이거를 <clears throat> 참조해서 은행에서는 대출 금액을 정하죠. 예. 다음 요 32평형 실거래가는 9월달하고 8월달에 4억 6천, 4억 9천 5백 뭐 이런 식으로 팔렸네요. 예. 요거는 이제 주식으로 말하면 볼린저 밴드 그래프인데, 요 빨간 점들은 거래가 되었던 가격들입니다. 요 4억 2천, 5억 1천 요 간격 사이에 많이 이렇게 거래가 되었죠. 예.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<clears throat> 이제 신고를 정확하게 해야지, 잘못 신고하면은 이제 크게 범법 행위가 되니까, 국토교통부에 올라온 실거래 가격은 다 대부분 정확하다고 생각하시고 믿고 거래하셔도 될 겁니다.
그 다음 이제 그 44평형 평면도인데, 이건 조금 이제 특이하게 생겼죠. 남쪽으로 방 두 개, 다음 요 뒤에 요 방이 떨어져 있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그 요 방을 통해서 이 방도 들어가고 이 방도 들어가는 구조입니다. 뭐 이 방을 그 보통은 이제 그 아이가 둘인 것 같으면은 이제 요 공부방으로 사용을 하고, 공부가 끝나면 각자 방으로 들어가서 이제 자는 걸로 뭐 그런 식으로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데, 뭐 이렇게 이제 조금 다른 구조를 보이고 있는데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뭐 조금 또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예. 요 44평형 ABC형이 합쳐서 102세대입니다. 그러고 이제 요 매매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, 5억 7천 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. 그죠? 예, 이제 매매 생각이 있으시면은 이 실거래 가격을 참조해서 이제 가격을 내놓든지 매수 의사를 밝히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56평 요 구조죠. 그죠? 56평이고 요 실거래가 형성은 6억 3,500, 6억 4천 이랬었다. 그죠? 예. 근데 2019년도, 2018년도 거래가 있는데 2019년, 2020년에는 이 거래가 별로 되지가 않았습니다. 그죠? 예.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, 요 정도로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, 뭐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상의하실 내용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요 클릭하시면은 전화로 연결이 됩니다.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저도 이제 유튜브를 뭐 시작을 했고 또 하고 있습니다. 저한테 힘을 좀 주시고 구독을 눌리시면은 이제 아파트에 대해서, 부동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